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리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아더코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아더코인은 그동안의 하락 추세에서 빠져나오는 강한 흐름이 나온 뒤에 오늘 강한 거래량으로 지금 12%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녀석 현재 구간을 자세히 보시면 앞전에 누군가가 강한 거래량으로 받아주는 물량이 들어왔던 구간부터 큰 반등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여력과 세력들이 이 가격 라인에서는 계속해서 받아주는 물량과 상승을 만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가격 라인은 충분히 매수 가격이 가능한 자리인데요. 오늘 이 녀석이 앞으로 어느 정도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 그리고 어느 타점에서 진입해야 좋을지 자세하게 분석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고, 나는 현재 다른 종목에 물려 있어서 빠르게 진단과 대응 방법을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과 함께 관련 내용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분들 우선적으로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앞에 숫자 3번은 꼭 넣어서 보내주세요. 영상 보시고 숫자 3번 남겨주시는 분들, 업비트 종목 중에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제가 단기 종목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6월 10일 스트라이크 종목을 보시면 단기 이 낙폭 가대에서 앞전 저점 이 세력들이 강한 수급이 들어왔던 구간에서 바로 이 음봉이 나온 날 매수 타점을 드렸고, 정확하게 매수가 터치 이후에 28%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문자 내용을 보시면 매수가와 익절가, 손절가도 다 잡아드리고요. 목표 수익률은 20%, 미체결 시에는 새로운 타점까지 잡아드리겠다고 다 문자로 남겨드려요. 자, 매수하셨으면 1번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매수하셨고 충분히 수익 구간에서 청산 신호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시장에 수급이 없는 상태에서도 충분히 단기 종목 그리고 스윙 종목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코린이, 직장인, 자영업자, 주부 모든 분들이 이렇게 신호만 받으면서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내 종목이 물려 있어서 나는 빠른 진단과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과 함께 관련 내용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모든 정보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부탁드릴게요. 이 녀석은 주봉상 전체 흐름으로 체크해보면 업비트 상장 이후에 엄청난 펌핑이 나왔었고요. 2750원 가격 라인에서 현재 96원까지 급락이 나오면서 정말 이 바닥 구간에서 지금 횡보하는 모습이 뚜렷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 녀석의 특징은 가격 조정 이후 매집 그리고 상승하는 흐름. 자, 거래량들도 상당히 중요하겠죠.
현재 구간부터 동일하게 매집 이후에 이런 거래량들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는 건 앞으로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이 구간에서 단기적인 관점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까지 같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현재 이 시장 상황이 정말 긍정적인 모습이죠. 한번 체크해 보고 갈게요. 두 달 만에 3만 달러 돌파, 비트코인 강세가 다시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유는 이 블랙록이 지난 15일 SEC에 비트코인 현물 ETF인 아이셰어즈 비트코인을 신탁, 상장을 신청하면서 다른 자산 운용사들도 ETF 상장 신청을 잇따라 하면서 이 기관들의 자금이 비트코인 쪽으로 쏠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에 이 ETF 상장 신청이 많이 있었지만 지금까지는 없었어요. 다만 이번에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BTC 현물 ETF 상장을 신청하면서 이전과 달리 이번에는 승인이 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비트코인 시장에 작용하고 있는 것이고요. 앞으로 이 ETF 신청에 따라서 모든 호재성 이슈들이 비트코인 자금이 쏠리는 부분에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 있다는 겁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제가 이 추세선을 계속 설명을 드렸는데 이전에 한번 추세 하단 구간이 이탈이 나온 이후에 되돌림이 나왔고요. 어제자로 돌파가 나오면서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이 드렸죠. 현재 이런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런 큰 추세 상승 저점에서 고점까지 충분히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비트코인이 상승한다는 건 뭐예요? 나머지 알트코인들 역시 이렇게 동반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분할 관점에서 충분히 모아가면서 수익권을 만들 수가 있다는 말이겠죠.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아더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저점 80원 아래 구간에서 누군가가 받아주는 물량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앞전에 이 큰 펌핑이 나왔던 구간을 보시면 매물 테스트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이 녀석은 현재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 라인은 바로 이 구간이 되겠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우리는 충분히 이 가격 라인에서 세력들과 같이 매집을 할 수 있는 가격 라인이고 현재 구간부터 분할 관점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녀석은 같은 패턴의 유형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저점 이후에 고점, 다시 한번 저점 이후에 받아주는 물량을 보시면 이 박스권 형태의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현재 상황에서 이 박스권 고점 같은 경우는 150원, 160원 구간에서 저항이 나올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라인을 하나 더 그려볼게요. 이렇게 라인을 그려보면 윗박스권과 아랫박스권으로 나뉠 수가 있는데 이 녀석은 단기적인 관점에서 장기 이평선 라인까지 요 구간까지 단기적으로 수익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다는 거고, 만약에 돌파 안착이 된다면 이 160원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100원 구간 라인 90원 밑으로 충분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언제든지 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변동폭을 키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제가 모니터링을 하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아더코인 현재 이 저점 구간에서 신규 매수로 나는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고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숫자 3번 남겨주신 분들 중에 저희 카톡방으로 입장하신 분들은 이렇게 단기 종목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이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면서 10시 46분이죠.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매수가는 1065원 부근, 누구나 매매하실 수 있게 이렇게 모든 신호를 드리기 때문에 걸어두시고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 아침 8시 45분 1차 목표가 터치를 하면서 모든 종목들 이렇게 실시간으로 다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카톡방에서는 이 단기 종목들 집중적으로 잡아드리고 있고 이렇게 하루 만에 수익 나는 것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1차 목표가 도달 이후에 실시간으로 수급을 확인하면서 남은 물량까지도 전부 이렇게 신호를 드리고 있고 모두 10% 이상 수익을 보시면서 이렇게 큰 수익들 만들어 가셨습니다. 나도 신호 받으면서 이런 단기 종목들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면 이렇게 모든 관련 내용들 안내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혼자서 어렵게 매매하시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숫자 3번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코인 종목의 진단까지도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카톡방 입장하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모든 분들 다 답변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같이 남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아더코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